이번역은 오리알차의 종착역인 오이도, 오이도역입니다. 계속해서 수입 분당선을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역에서 열차를 가야 타시기 바랍니다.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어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 고맙습니다. This s o is 오이도, 오이도. This is the last station. transfer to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. Thank you. 次の停車駅、三ツ池橋で現在、大田、大田前。Oito <noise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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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noise>